3위 에녹, 2위 남승민, 1위 황영웅. 결승 진출 top 7에게는 경연 기간 중 누적된 응원 투표수를 상금으로 환산해 특별 응원 상금으로 지원합니다. 트롯의 역사를 다시 쓸 new 트롯맨의 탄생, 불타는트롯맨 34팀의 본선 2차전 시작하겠습니다. 전체 순위 2위 참가번호 56번 울산 히어로 황영웅. 힐링을 주는 황금 보이스, 불타는트롯맨 음원 판매 순위 1위, 개인 누적 상금 560만원. 본선
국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본선 top 1, 2, 3입니다.
야, 너무 좋다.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딱히 다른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빈 지게만 덜렁 메고서 내가 여기 서 있네.